얘기해봐.
뭘?
얘기해봐. 뭘? 잘못했다고 얘기해.
뭘 뭘?
아, 볼뽀뽀 난 괜찮다 하는 사람. 이 뽀뽀로 가겠습니다.
뭐 상대가 누군지에 따라서.
오!
오!
그리고 제 친구가 옆에 있네요. 제 친구한테 한번 또 가봐야죠. 도모다치라고 했잖아. 도모다치라고 너가 했잖아. 도모다치라고. 도모다치라고 했잖아.
여기다 부어, 여기다 부어. 여기다 부었나? 여기다 붓자.
그래. 원래 거기다 부어야 돼 근데.
뭔가 안 만들고 있잖아. 중요한 거.
아니 그럼 내가 여기서 막 껴서 부비부비 할 순 없잖아.
부유부유 해줘.
해줘.
그래.
기다리고 있어.
하지마.
기다리고 있다고.
뒤돌고 있는 게 짜증나.
한복 입는데 세 시간이 걸렸어?
아, 샵 갔다 오느라.
샵을 갔다 와?
샵 갔다 와야지 오늘. 오늘 설인데.
나한테 잘 보이는 거야 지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더비한 잘 보이려고.
다음부터 늦지 마 진짜.
네, 아니, 죄송합니다.
음.
내려찍기. 돌려치기.
내려찍기는 이거야. 내려찍기.
올려치기.
근데 이렇게 있잖아.
응.
엄마 보고 싶다.
뭐?
엄마 보고 싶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뭐라지? 어, 일단 무슨, 무슨 감정이냐면 약간 예전에 막
내가 엄마 같다는 거야?
아니.
털어. 어디 남겨 먹으려고 털어. 이빨에 카탁카탁카탁 해.
아이가 타고 있어도 붙여줘.
아이는 어디 있어?
여기.
자요, 내리세요.
네. 아, 아.
형, 나 그거 호두 과자.
호두?
네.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어. 그래? 그래서 이번에 살쪄왔잖아.
난 살 좀 빠졌어.
야, 큐야 이거 한번 들어봐.
아, 살찌겠다, 니야. 뭐? 야, 이거 다 넣으면 어떡해?
다 넣어도 돼.
미쳤어?
돼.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너 뭐 알아?
알아. 너 뭐 돼?
너 뭐 돼?
열 살이면 오빠래요.
열 살이면 오빠? 그러면 뭐 열 살까지?
아니요, 스무 살.
난 스무 살? 스무 살.
아, 서른?
스무 살. 서른 살? 서른 살까지 오케이.
아니, 마흔 살 갑시다.
마흔 살까지 다 친구? 그러면 부모님들 다 모이자. 모여서 <laughs> 모여갖고 아, 사실 친해지고 싶었어.
야, 뉴야 여기 타라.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 여기 그냥
그럼 문 좀 닫아도 될까? 추운데?
항상 복숭아 먹으면 그 잇몸 쪽이 너무 아프지 않아?
아니?
이렇게 아서 먹을 때 잇몸이 같이 돼서.
너가 치아가 작아서 그래.
왜 이신 공격해?
어, 주차해. 아, 다 왔네. 다 왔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너 그러다 한문철 티비 나와.
티비 나와요?
어, 너, 너 유튜브에 나와, 티비랑.
그래요?
내 차.
짜증나.
커스터드 졸업한 지 오래예요. 초코파이죠. 초코파이를 전자레인지에 한 칠 초 딱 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초콜릿 파이 느낌.
나 원래 초코파이였다가 오이에스였다가 몽쉘로 갔거든? 다시 초코파이로 왔어.
몽쉘 카카오 크림인가? 그
근데 다시 초코파이로 오게 되더라고.
운전하면 조수석에서 먹여주는 거야.
맞아요.
자, 아.
아, 아. 음, 맛있다.
음.
훌륭해?
아.
음. 아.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음, 맛있다.
맛있다?
음.